네, 반갑습니다. 황맥기와 함께하는 성공투자의 좋은 정보입니다. 예, 오늘이 십이월 이십오일, 예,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laughs> 예, 여러분 뭐 즐거운 성탄절 보내고 계시죠? 자, 일단 뭐 날씨가 상당히 추우니까 무엇보다도 어, 건강 유의하시고요. 뭐 또 코로나도 조심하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또 남은 이제 사 거래일 동안 여러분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기를 기원드려요. 유정미를 잘 거두어야 또 이천이십이 년도 저와 함께 멋진 어, 출발하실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예, 여러분 요즘 저희 방은 너무나 좋습니다. 예, 왜 그런 줄 아세요? 사실 제가요, 여러분들, 어, 하여튼 뭐 수익률은 뭐 압도적인 일 위 같고요. 뭐 회원수에서 그렇게 떨어지, 떨어지지도 않고, 저는 무엇보다도 이제 머니투데이에서, 어, 수익률에서는 압도적 일 위는 다 아실 겁니다. 근데 수익률이 일 등이요. 회원수하고 이렇게 결부되지는 않아요. 왜 그런지 아시죠? 예, 뭐 여기저기서 뭐 회원수 일 등방 그런 다, 다 불나방들 쫓아다니는 데가 많거든요. 근데 우리는 어떻죠? 차근차근 계좌 수익에서 압도적인 일 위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 이제 좀 고쳐야 되겠군요. 이천이십 년하고 이천이십일 년 예, 최우수 전문가상 이 년 연속 제가 수상을 했습니다. 다 여러분께 그 영광을 돌리고요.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뿐만 아니고 제가 좋은 것은 뭐 제 수상 소감이 아니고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이따 말씀드렸지만 계좌 수익이 빵빵이 터지고 있으니까 더 영광이죠. 뭐. 예, 하여튼 오늘은 제가요, 예, 여러분들 무방을 준비했어요. 제가 뭐 토요일 날이면 어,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열두 시까지 머니왕 쓰리 그 단독 출연을 합니다. 그러면서 열두 시부터 예, 열세 시 반, 십삼 시 삼십 분, 한 시 반까지 저는 뭐 잘 아시겠지만 저는 실력으로 얘기합니다. 수익률로 얘기하거든요. 이천이십일 년 황맥기가 에이아이 대결에서 종합 우승을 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머니투데이, 엠티엔더블유 최우수 전문가 연속 수상을 했죠. 뭐 그것보다도 자이언트 스텝, 지오 엘리먼트 제일 바로 추천했죠. 우리 뭐 삼백칠십이 퍼센트, 지오 엘리먼트 백삼십 퍼센트, 램테크놀로지 상한가, 바이젠셀 뭐 구 일 동안 삼십사 퍼센트, 그 다음에 또 이거 지, 지니언스 삼 일 동안에 오십 퍼센트, 그 초단기에 셀바스 에이아이 예, 육십삼 퍼센트, 브이에프는 연일 터지는 불꽃 수익이, 어, 지금 제가 드리고 있거든요. 뭐 요즘 거의 퍼펙트하게 아주 단기 수익을 최대화 드리면서 그동안 그 계좌 힘드셨던 분들 좋은 수익을 드리고 있으니 저도 보람이죠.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것은 예고편에 공개한다는 게 아니고 이천이십이 년, 그러니까 연말로 이천이십이 년 다크호스 종목이 있습니다. 작년에 자이언트 스텝이었고, 작년에가 아니죠. 그러니까 올해, 그리고 또 연말 들어서 셀바스에이가 육 일 동안 육십삼 퍼센트 올랐죠. 자, 이런 것들에 의해서 또 한번 우리가 멋지게 갈 그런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거 함께 하실 분은 꼭 참여하십시오. 아시겠죠? 어떻게 참여하시냐면, 어, 컴퓨터, 이제 우리가 유튜브하고 두 개 접속할 수 있는데요. 엠티엔더블유 점 씨오 점 케이알 컴퓨터 접속하시면 라이브 방송으로 접속할 수 있고, 유튜브에서는 엠티엔더블유 검색해서 입장하시면 거기에 또 여러 이제 전문가들이 무방 나올 거예요. 그래서 좋은 정보 사진을 클릭해서, 어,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걸 만약에 하시게 되면 오늘 이제 또 무방을 못 하시는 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 참여하지 못 하시는 분들. 그건 상관이 없습니다. 이제 무엇보다도 있잖아요. 우리는 뭐죠? 예, 무방 참여하셔서 뭐 제가 혜택도 드리겠지만 오늘 또 제가 여러분들 무방 참여해 주시, 여기서 이제 방송 깜빡깜빡 여기서 참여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회원 가입을 누르세요. 이것은 이제 여기에다가 오늘 제가 무방하니까 플러스 오 일에 더 될 겁니다. 이것은 제가 좀 있으면 이제 정원제, 그 시점은 모르겠습니다만 정원제를 할 예정이에요. 저는 아까 말씀드린 회원수가 너무 많아서 싫어요. 그래서 하여튼 소수청에 하여튼 대한민국 상위 오 퍼센트 분들만 모시고, 상위 오 퍼센트가 뭘까요? 아까 왜 불나방처럼 쫓아다니는 사람들은 회원 많은 방에서 매매하시라고 그러고, 우리는 어떻게 해요? 진짜 계좌를 알차게 수익하실 분들을 위해서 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결제하기를 누르시면 플러스 삼 일이 더 추가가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여기에 보시게 되면, 어, 라이브 방송, 그 다음에 오늘 또 이벤트 할 텐데 황맥기, 카카오톡, 문자가 기준인데 이거 다, 다 제가 타이트하게, 그러니까 아주 밀착 관리를 하면서 수익을 내드리고 있어요. 이따가 제가 잠깐 몇 가지 종목을 보여드릴 거고, 여기서 결제하기 누르시면 플러스 오늘 무방이니까 오 일에 또 플러스 삼 일까지 플러스 팔 일이 추가돼요. 그러니까 회비 부담은 거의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거 뭐 저에 대한 로열티고, 제 조금만, 그러니까 저에 대한 로열티고 진수 성찬을 드시기 위해서 젓가락 정도 값만 내시면 이건 바로 뽑거든요. 그래서 제가 무료 서비스도 드리니까 뭐 회비를 안 걱정하지 마시고, 예, 요즘 저희 방은요 지금 대기회원이 오십 분이 됩니다. 예? 오십 분 가까이. 왜 그런 줄 아세요? 다 미리 연장 가입하셔서 수익이 잘 나시니까 그 참고만 해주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무방 참여하셔도 더 좋고, 못 하신다 하더라도, 어, 제가 여기 결제하기 누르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러면서 한 플러스 팔 일 정도 한 달만 하더라도 플러스 삼 개월은 무려 대폭 할인 가격에 플러스 십삼 일이죠. 홈페이지에서 하게 되면. 홈페이지에서 어려우신 분들은 오늘 제가 무방하기 때문에 아, 지금 이제 여덟 시부터 전화를 받을 거예요. 상담원이 두 시까지 받을 겁니다. 일육공공 오공공팔로 하시고요. 또 요즘 보면은 주말, 그러니까 일요일 같은 때도 홈페이지에서 결제하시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만약 일요일 같은데 홈페이지에서 결제하시면 똑같은 혜택을 드릴 거고요. 잘 들으세요. 그 다음에, 어, 만약 일요일날 홈페이지에서 결제가 잘 안 되시는 분, 여기에서 공일공 구오일칠 육삼사오 여기 좋은정보 브이아이피 가입 요청 이로 전화해서 문자 남겨주세요. 그렇게 되면, 어, 월요일 날 아침에 여러분들, 예, 좋은 그, 어, 상담원이 전화를 할 겁니다. 월요일 아침엔 제가 미리 예고를 해드리는데요. 제가 여기에 아까 제가 무방 주제가 뭐였죠? 예, 여러분들 보세요. 어떤, 어떤 거였죠? 셀바스 에이아이, 제이의 셀바스 에이아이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이천이십 년을 빛낼 다크호스 종목, 그동안 힘드셨던 분들, 특히 직장 다니시는 분들, 어, 이게 좀 계좌가 많이 망가지신 분들은 정말 이 종목은 제가 작년에도 자이언트 스텝 갖고 지오 엘리먼트도 제가 두 무릎을 쳤자, 쳤다고 그랬잖아요. 제가 간다면 갑니다. 이거 야심차게 준비했으니 참고하세요. 자, 일단 그런 시황부터 말씀드리고요. 이제 제가 왜냐면 미리 안내드린 이유가 있어요. 이 종목은요, 무슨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함께 하셨으면 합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제가 뭐 다 무료로 드렸으면 드렸겠는데 무료로 드리는 것은 별로 의미가 없어요. 예, 그래서 하여튼 내년도도 멋진 수익 내세요. 시황부터 한번 볼까요? 자, 일단 보시게 되면 일단 코스피 괜찮아요. 다 이게 지금 박스권에서 이제 서서히 윗방 틀고 있죠. 어, 주봉을 보아도 아, 음, 저 양선이 났죠. 제가 양선 난다고 그랬잖아요. 다 앞서가셔야 되고, 코스닥도 그렇고 역시 양선이 났습니다. 아주 짧은 양선. 그러니까 주초에 흔들리는 것은 저점 기회라고 알 수가 있어요. 자, 개인들이 엄청 매도를 많이 했어요. 개인들이. 이건 왜 그럴까요? 예, 소위 말해서 어, 주주명부에 올리기 싫은 거, 그 다음에 또 대주도 양도세 그런 회피 목적 이런 거거든요. 이거 기관과 외국인들 다 받았잖아요. 시장은 괜찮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십팔 일 날에 배당락, 아, 이십팔 일 날 기준이죠. 그래서 이십구 일 날에 배당락이 되는데 또 한 번 이때 저점 사놓으면은 특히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는 사놓으면 연초에 수확을 거둘 수 있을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셨죠? 시장 걱정하지 마시고 기회를 잘 잡아줘야죠. 그럼 어떻게 우리가 수익을 내느냐? 제가 말씀드린 황맥기 하는 성공 투자가 있잖아요. 여기에 제게 다 매매일지입니다. 손절한 종목 가감없이 썼습니다. 십이월 달 장이 썩 좋았나요? 자, 십이월 달 딱 세 종목 손절했습니다. 보통 한 십 퍼센트 내외가 되겠네요. 그리고 퍼펙트하게 해서 지금 누적 구백 퍼센트가 넘습니다.
최근에 우리가 했던 제 공략했던 종목들 저점 매수는 황맥기가 잡아주고 그 다음에 고점 매도는 진짜 기가 막히겠습니다. 이따 말씀드렸지만 이게 저의 밀착 리딩을 받는 분들의 특징이에요. 이렇게 수익을 낸단 말이에요. 매수보다 더 중요한 게 매, 매도잖아요. 매도를 했을 때 진정한 내 계좌 수익으로 연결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 우리 브이아이피님들 야, 이런 방 처음이다 이렇게 뻑뻑 가시는데 다 기후 이유가 있습니다. 아까 불나방들 몰려다니는데 뭐 회원수 일 등 그런데 다 다 잘 매매시키면서 많이 올라오면은 그것만 가지고 포장을 하죠. 근데 우리 그 자랑하죠. 우리는 그렇게 안 해요. 딱딱딱 이렇게 해서 멋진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몇 종목, 제가 왜 이 종목 몇 종목을 드리냐면 여러분들 가만 보세요. 드리는 게 아니고요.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수익 내려면 어떻게 해야죠? 많이 오른 종목들은 게 저점 매수를 해야 되겠죠. 그걸 잡아주는 게 뭐죠? 황맥기예요. 자, 그러면 하나하나 제가 여러분들 예를 들어드릴게요. 아까 자이언트 스텝 같은 경우는 제가 일바 추천했다는 거죠. 대한민국 제가 제일 먼저 추천했어요. 야, 이제 앞으로 메타버스 세계가 온다. 그러면서 진짜 마디마디 공식적으로 단 한 번 조금 손절했죠. 속임수 당했고 그 다음에 퍼펙트하게 수익, 수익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때도 황맥기 포착해서 불과 며칠 만에 바로 삼십 퍼센트 급등, 또 이어서 황맥기에서 포착해서 십오 퍼센트 급등. 제가 여러분들 자 어떤 말씀 드리냐, 월봉을 보시면 이게 싹 이게 양봉이 나올 겁니다. 오선 아래서 쌍둥이 패턴 다 미리미리 그림을 그리면서 해야 이렇게 수익이 나는 거죠. 어제도 별로 싹 장도 안 좋았는데 결국 제가 이것도 일간 차트도 양선 나오면 양선 나오잖아요. 자꾸 이런 매매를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이언트 스텝에 이어서 또 지오 엘리멘트는 어떻습니까? 요것은 자 제가 자이언트 스텝하고 지오 엘리멘트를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자이언트 스텝은 메타버스에서 대장이었죠. 그 다음에 뭐 이제 꼭 따라오면서 뭐 덱스터라든가 그런 것도 같이 다 왔지만 결국 가장 먼저 움직였던 게 자이언트 스텝이 대장이었죠. 그 다음에 또 반도체에서 소부장에서 키네스터 가지고 키네스터하고 그 초음파 저, 어, 그 센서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 가지고 한 거에 바로 지오 엘리먼트입니다. 제가 이 종목 상장할 때부터 두 무릎을 쳤다고 그러잖아요. 아, 이게 top pick이다. 마켓 쉐어. 그러니까 독과점 구십오 퍼센트 수율을 가지고 있고 영업이익률이 삼십삼 퍼센트 넘고 이 시가총액 적고 얼마 좋습니까? 삼 연속 상한가 이것도 마디마디 매매를 했고요. 여기서 또 한번 잡아서 최근까지 퍼펙트하게 수익을 냈습니다. 초단기 이것도 제가 여기서 그때 황맥기 잡아서 매도가 중요한 게 얼마였죠? 사만 이천오백 원. 기똥차게 매도했지 않습니까? 사만 삼천 원까지 줘서. 이게 저와 함께 하시는 분의 특징이에요. 여기 또 한번 나오죠? 일곱 번 공략에서 사만 삼천이백 원까지 했는데 사만 이천오백 원 하더라도 이것도 이거 어제 다 매도했어요. 이제 백 퍼센트죠, 이제. 그래서 다 매도했으면 일단은. 그래서 십 퍼센트 가까이 그냥 퍼펙트하게 수익을 줬고, 아까 자이언트 스텝도 당일날 십삼 퍼센트 이렇게 급등이 나왔죠. 다 이거 여러분들 이게 어려운 것 같죠? 천만의 말씀. 왜? 매도를 못해서 어려운 거죠. 제가 매도가를 탁탁탁 정해드리니까 이렇게 쉽게 매매할 수 있다는 거죠. 아시겠죠? 다 이런 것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왜 이 두 종목을 하냐? 아까 자이언트 스텝이 메타버스에서 대장이었죠. 지오밀리미터가 반도체에서 뭐 삼성전자보다 훨씬 수익이 좋았잖아요. 아, 백삼십 퍼센트 났으니까 더블 이상 수익 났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힌트를 드리면 이 회사는요, 이 제가 연말에 잡아놓으면 내년에 크게 슈팅할 그런 종목은 또 이제 뭐가 있냐면 바로 셀바스 에이아이도 비슷해요. 이것도 셀바스도 보시게 되면 다 내용을 제사차 산업혁명에서 대박이 나온다니까요. 그러니까 제사차 산업혁명에서 사실 이때는 잡기가 어렵죠. 근데 제가 이때 이거, 아, 이거, 이거 양양음 나오면서 이게 이거 황맥기 전략 넘버 파이브거든요. 그래서 이때 이, 이 지금 이평선 돌파해서 잡아야 되겠다 했는데 증권사에서 전 그대로 봤어요. 리포트 나와서 그냥 보고만 놓쳤어요. 그래서 여기서 잡았으면 사천 원대 잡았으면 얼마입니까? 세 배가 나왔잖아요. 제가 잘 들으세요. 예, 여러분들. 그러니까 저를 쉬려고 한 큐 십 분 하시는 거고, 아, 못 믿은 분들 그런 데 가서 이제 뭐 회원수 일 등 막 뭐 이렇게 막 도배자라는 데 가서 하시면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는 어때요? 제가 황맥기 이때 잡고 한 번 당길 수 있는 또 한 번 잡아서 이때부터 육십삼 퍼센트 다이렉트 나왔단 말이에요. 구 일 동안에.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셀바스 에이아이는 뭐죠? 예, 인공지능. 인공지능이 어떤 에이아이가잖아요. 인공지능에서 음성 합성에서 다 국내 top pick 이런 것들이 다, 다 어디 메타버스까지 연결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은 뭐, 예, 메타버스까지, 예, 이거 다 연결이 되면서 뮤직 스튜디오까지 또 제휴까지 했죠. 그러니까 먼저 주가는 잡아야 되겠죠. 뭘로 보셨죠? 다시 한번 자이언트, 그 다음에 또 지오, 다 저쪽에서 대장, 대, 대박 때렸죠. 그 다음에 또 셀바스. 이것을 꼭 우리가 한번 유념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제가 이천이십 년 길게 뭐 전체가 아니고 연초를 아주 뜨겁게 다룰 종목은 뭐냐? 독보적인 기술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제 차트가 바로 이 구간에 있습니다. 이거 터지면 큽니다. 고점 대비 완전 반토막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미국발 재료가 나오면 그때는 놓칩니다. 미국발 재료가 나오면 이것은 제가 볼 때는 긍정적으로 상한가 한두 방은 아까 지오 저 엘리멘트처럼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미리 예고를 해드려요. 이것은 그러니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제가 함께 하는 이유를 아시겠죠? 어떻게 하신다고요? 간단하다고요. 엠티엔더블유 점 씨오 점 케이알 접속하셔서, 예? 브이아이피 회원 가입하시면 여기서 홈페이지에서 하시면, 이건 전 여러분들 그동안 힘드셨던 분들 그냥 믿지 못하시면 안, 그냥 하시, 안 하시면 되고요.
한번 요걸로 한번 승부 한번 보셨으면 합니다. 아시겠죠? 예, 그거는 물론 또 월요일 날 멋진 수익을 드릴 종목도 있어요. 그래서 회비는 바로바로 뽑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세 종목을 제가 특별히 강조드린 이유가 있고, 정말 우리는 이 황맥기가 어떻게 되죠? 눌림에서 해서 잡아가지고 오에서 역전는 망치, 그 다음에 살짝 눌러더니 육십팔 퍼센트 상한가 뽑으면서 육십팔 퍼센트가 급등이 나왔어요. 바이젠스도 어떻습니까? 이거 황맥기 전략 number one, number five에 포함돼요. 완전 저점이었죠. 이것도 꾸준히 사십이 퍼센트 상승했죠. 예, 그 다음에 지니어스는 또 어떻습니까? 황맥기 전략 사, 양무, 양음. 다 이평선의 밀집에서, 이 종목도 이제 이평선의 밀집이거든요. 이게 터지면 큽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다 놓치지 마셨으면 합니다. 오십 퍼센트나 상승이 있죠. 다 이런 것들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또 최근에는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그때 황맥기가 이것도 봐요. 양양음에서 이평선 밀집에서 전략 넘버 파이브였죠. 아주 급등 나왔잖아요. 그 다음에 이것도 또 양양 포착해서 우리는 이거 이평선 저항에서 십일만 팔천 원 나오죠. 이거 이틀 동안 육 퍼센트 그대로 쉽게 먹는 거예요. 직장 다니셔도. 그 다음에 또 제가 다 예고해드렸던 종목들이죠. 아까 그, 예? 이런 것들 여러분들 다 예고했던 지니어스, 좋은 종목 있으니까 함께 하십시다. 다 저는 예고해드리거든요. 그래서 시세 보면서 매매하는 거 아니고 완전 저점에서 이렇게 예고해드리면서 멋지게 수익을 드리니까 이게 지금 황맥기의 마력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이것도 다 예고드렸던 거예요. 예? 이거 크리스마스 한번 우리 어떻게 멋지게 한번, 어? 수익 내자. 이것도 어떻게, 이거 별로 삼 퍼센트밖에 안 됐다고요? 제가요, 만 구천삼백 원 매도가 드렸어요. 그래서 저희 방 오십 분들은 제가 미리 말씀드리겠지만 왜 좋으냐면 매도가를 미리 여덟 시 사십 분에 직장 다니시는 분들 사십 분 전에 전후로 해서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를 한꺼번에 보내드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목표가 뭐 매도가 똑같은 거죠. 손절가, 손절가는 거의 신경 쓸 거 없어요. 그래서 저희 방은 실적과 성장성이 뛰어난 귀족주, 남보다 앞선 종목 발굴해서 어떻게 불귀도 종목 따라가고 조용히 저점 맥점을 공략하기 때문에 안정적에서 수익 내는 기법을 한단 말이에요. 실계좌 날이 갈수록 토실토실 불어납니다. 일 박, 그래 보통 사놓고 당일에서 오 일 동안에 아주 급등 수익이 안기되는 게 저희 특징이에요. 보시겠습니까? 자, 오전장 이미 벅스, 엔에이치 벅스 오전장 수익 나고 딱 노는 거예요. 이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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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일, 사 일, 오전장, 이 일. 지금은요, 가끔 손절도 해요. 주식을 백 퍼센트 이길 수는 없죠. 아마 손절하는 종목들 공개하는 건 저희밖에 없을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수익을 내면서 수익을 내니까 복리의 마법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를 이렇게 사랑해 주시고 그러셔가지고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당일에서 오 일 내에 오 일 이십 퍼센트 목표 수익 두 종목 정도 가지고 먹고 먹고 또 먹고 하면서 계좌 복리로 늘어나는 거죠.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렇게 편하냐, 매매가. 그래서 매, 매도를 잘해야 되는 거 있죠.
여덟 시 삼십 분에서 한 사십 분 사이에 종목명, 추천 사유, 매수가, 매도가, 비중. 그러니까 직장 다니시는 분들, 주린이들 매매 참 편하시겠죠. 확실한 가격을 제시함으로써 편하게 매매하면서 수익 낸다는 거죠. 지금은요, 여러분 개인 투자자분들 굉장히 힘드신 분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빨리빨리 여러분들 진짜 여유있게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쏘라, 알리의 말이 있잖아요. 저점 잡아서 고점에서 현금화 시키면서 자꾸 복리의 밥으로 수익을 극단이 최고예요. 이거 그 직장 다니면도 저는 이렇게 철저하게 리딩해드리고 있거든요. 집에 대한민국에서 제일 체계적이고 정확하게 매수가 매도가 제시하면서 편하게 매매해드리고 있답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아까 이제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참 기분이 좋은 것은 뭐냐면 떡떡떡 이렇게 수익 인증이 그냥 이십삼만 원 투자에 작으신 분들 쩍쩍쩍 이것도 이십, 아, 이십, 이십육만 원 이렇게 수익이 탁탁 오르시는 거고, 지오 엘리먼트 그렇게 강조하고 함께 하시라고 그랬죠. 자, 백구십만 원 수익, 어떤 분은 사백구십만 원 수익, 이게 저 실제하시는 분들이에요. 삼십칠만 원 수익 다양하시겠죠. 그러니까 천만 원 정도만 되신다라면 어, 팔십만 원, 팔십팔만 원 회비니까 그건 뭐 있을 때 그냥 이렇다 치고 그건 거의 바로 나온단 말이에요. 칠십팔만 원 수익, 이게 이제 다 그 저기거든요. 또 칠십이만 원 수익, 그 다음에 자이언트, 우리가 그렇게 한 종목 가지고 백오십만 원 수익, 딱딱 이렇게 종목 가지고 편하게 수익 내신단 말이에요. 또 어떤 분은 하루에 삼백오만, 삼백만 원 넘게 수익, 백칠십만 원 수익, 셀바스 에이아이 백사십만 원 수익, 한국 비엔씨 이것도 백팔십만 원 수익 딱 나오죠? 그렇게 착착착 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이게 우리 방의 특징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굵직굵직한 종목, 두산 종목까지도 오백팔십만 원, 파수 이틀 동안 해서 이십 퍼센트 가까이 이백만 원, 두 합쳐서 팔백만 원 수익이 넘게 나셨네요. 이 계좌는 또 어떤가요? 십이월 이일부터 십이월 십일일까지 이게 직장 다니시는 분 같으신데 천삼백만 원, 통계자로 십팔 퍼센트입니다. 예? 천삼백만 원 벌으시고 회비는 그닥 문제가 안 되시겠죠. 이게 저희 그 보람이죠. 감사 후기는 제가 뭐 이런 방 진짜 여기 보게 되면 이런 방 처음이다 뭐, 예? 봐요. 뭐 여러 가지. 이게 선, 선장님 참 잘하십니다. 잘하는 정도로 너무 신이신 듯. 간다면 가고 팔라면 팔고 이리도 쉬운데, 예? 이리저리 방향을 잘 잡아 빠지면 올려줘 계좌 수익 내주니까 선장이지. 이게 바로 여러분들 밀착 관리를 받으시면서 여러분들, 예, 여기 나오시는 이렇게는 선장님 알게 된 것이 올 최고의 행운입니다. 뭐 이런 것들이 다 계속 오르는 이유가 어떤 것인지 아시겠죠?
예? 우리 작은 해바라기님 아주 저희 이제 찐팬 되셨는데 리듬 따라 한 달 회비 벌었어요. 그러니까 한 이틀 만에 한 달 회비 벌었다 나오잖아요. 저는 어제 예전처럼 다른, 이제, 이제 예전처럼 다른 전문가 방송 안 본답니다. 판단이 흐려지거든요. 그렇죠? 좋은 정보 방송만 봅니다. 좋은 정보 방의 좋은 점. 이미 올라간 종목 절대 리딩 안 함. 순진한 주린이 울리지 않음. 아까 있죠. 불나방 쫓아다니는 사람들 끌어들이면서 이게 여러분들 회원수 일 등 해갖고 끓이고 끓이고 다 그런다고요? 그런 데 가서 또 세력들은 도배질하면서 여러분들 재물을 만들거든요. 왜 그런지 아세요? 무료 톡방 같은 데 가면 여러분들 다 당하셨죠? 예? 지들 팔아먹으려고. 매수가 매도가 구체적으로 알려주심. 예, 어떤 분처럼 애매하게 말해서 팔 시점에 사기 만드는데 우리는 아니다. 아셨죠? 뭐 이 정도면 대략 감이 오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 이제 이제 하루를, 한 해를 마무리 하잖아요. 그러면 한 해를 마무리하는 것에서 유종의미를 거둬야 되고 무엇보다도 내년에 빛낼 종목 제가 딱 지금 두 종목 정도는 제 손에 있습니다. 제가 간다면 갑니다. 제이의 자이언트 스텝 놓칠 겁니까? 제이의 셀바스 에이아이 놓칠 것입니까? 그건 여러분 판단입니다. 그냥 다 미리 예고를 드려요. 예? 그 다음에 또 제이의 이런 것들, 지오 엘리멘트 이런 것들 이렇게 숨은 진주 놓치겠습니까? 이 종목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아, 오늘 무방 꼭 참여하시고요. 그거 제가 힌트를 드릴 거예요. 이거 다 히든 종목이에요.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눈 딱 감고 저와 함께 하실 분은 진짜 이 종목 꼭 함께 하십시다. 그래서 이 년 연속 베스트 전문가, 최우수 전문가와 함께 여러분들 내년 성공 투자하세요. 저와 함께하는 건 간단하죠? 지금 녹화 방송 보시는 분들, 영상 보시는 분들 엠티엔더블유 점 씨오 점 케이알 좋은 정보 사진이 나오면 여기서 회원가입 하시게 되면 예, 한 달만 해도 플러스 팔 일 할인 가격에 또 세 달엔 플러스 십삼 일을 드릴 거고, 아시겠죠? 그 다음에 그러니까 회비는 걱정하지 마시라고요. 만약에 이게 어려우신 분들은 오늘 일육공공 오공팔 아침부터 지금도 아마 전화가 될 거예요. 여덟 시부터니까 아, 일육공공 오공팔로 전화하시고 이것은 오후 두 시까지 됩니다. 오후 두 시까지. 예, 그렇죠. 그래서 오후 두 시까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게 많이 안 되시는 분들은 어, 공일공 구일칠 육삼사오 만약에 이제 녹화 방송 보시고 이제 그러는 분들, 어, 홈페이지에서 결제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어, 좋은 정보 브이아이피 가입 요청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것을 오늘 몇 번이나 소개시켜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저를 믿게 함께 하시는 분들 아마 실망하지 않을 겁니다. 제가 웃으면서 말씀드리는데요. 그러니까 다 다양하십니다. 선택이. 아, 그래. 좋은 종목 선장이 얼마나 자신 있으면 이 종목 가지고 그럴까. 이거 미국 그 재료가 터지면 아주 슈팅 나온다는데, 뭐 상한가 한두 방 정도 나올 수 있다는데 워낙 저평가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한번 하실 분들은 한번, 어, 어떤 내년에 많이 힘드셨잖아요. 꼭 오늘 방송 기분 나빠 듣지 마시고 저에 대해서 한번 신뢰, 신뢰하고 함께 하셨으면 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오늘 무방 또 한번 준비되어 또 말씀드렸죠? 오늘은요, 꼭 무방에 참여하셔서, 예, 저와 함께 엠티엔더블유 점 씨오 점 케이알 접속하셔서 유튜브도 가능하다고 그랬어요. 예, 열두 시부터 열두 시 삼십 분까지 여기서 접속하는 거 다 아실 겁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즐거운 성탄 잘 보내시고, 하여튼 십이월 달 남은 날 아주 짜, 그, 짭짤하게 또 수익 내시면서, 어, 내년에 준비하셨으면 합니다. 고맙습니다.